신기가 있다 그래서 신을 함부로 받거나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오시면은 이게 신가물이 있다 그래서 되게 무섭고 내가 죽는 줄 알아. 이 신가물 많은 거를 잘 활용을 해서 내가 장점으로 돌려서 하신다 그러면은 내가 하는 직업이라든가.
선생님, 점집을 이제 다녀보시는 분들 중에 한 번씩은 들어봤을 너 신가물이 있다, 가물이다, 이런 얘기는 한 번씩은 들어봤는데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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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어보면 굉장히 좀 안 좋은 느낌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단점이 있으면 장점도 있지 않을까 하고 신가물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음, 음, 음. 음. 단점은 뭐 말하자면 하는 것도 없는 거고, 이걸 잘 살려서 장점으로 돌려서 활용하시면 괜찮아요. 근데 대한민국 사람 중에 신기가 없는 사람은 없다고 봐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죠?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신기가 있는데 많고 적고의 차이. 그리고 저처럼 신을 받아서 무녀의 길을 가야 되냐 안 가도 되냐, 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은 함부로 막 이렇게 일반인들이 찾아가면 조금만 신기 있으면 우리 기자님들이 책임 좀 못 지면서 뭐 신내림 해야 된다, 신 받아야 된다, 안 그러면 어떻게 된다 저떻게 된다 심한 말도 많이 하시고 그래요. 그러니까 절대로 내가 신기가 있다 그래서 신을 함부로 받거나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 그거는 받는 것보다도 받은 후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러니 내가 어디 가서 점을 봤는데 나한테 신가물이 있어. 근데 본인이 볼 때도 내가 신가물이 있다고 판단하시는 분들은요, 보통 보면 어떠냐 그러면 촉이 굉장히 빨라요. 응? 그리고 꿈을 꿔도 좋고 나쁘고가 분명하셔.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말을 뱉어놔도 맞는 말도 많고, 그리고 그런 분도 사실은 많아요. 다 그러진 않겠지만 우리네가 쓰는 표현으로는 일부 종사도 못해. 결혼을 해서 가정을 완전히 온연하게 자기가 지니고 가지를 못해요. 그리고 뭐 자손하고의 환란이 많다든가 집안에 여러 가지로 내가 살면서 굴곡이 굉장히 많아요. 이럴 때는 내가 신가물이 많아서 내가 사는 게 고력이 너무 힘들다, 푸념하고 이럴 것이 아니라 이 신가물 많은 거를 잘 활용을 해서 내가 장점으로 돌려서 하신다 그러면은 내가 하는 직업이라든가, 그죠? 아니면 내가 뭐 다른 거라도 그런 거라도 풀고 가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우리 신가물 많으신 분들은 어떤 직업이 좋으시냐 그러면 심리 상담, 상대방의 심리를 잘 파악을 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상대방이 좀 안정이 되고 그런 심리 상담사를 하시든지, 그것도 괜찮으시고, 아니면 내가 남을 위해서 서비스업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 서비스업이라고 해서 뭐 우리가 나쁜 쪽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요즘 많잖아요. 그런 서비스업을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영업직을 하셔도 돼. 왜냐면 영업은 어떻게 많은 곳을 다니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영업직, 뭐 판매직 이런 걸 하시면서 오히려 내가 나한테 있는 그 신가물이 보통 안 좋다고 하잖아. 그죠? 그런 신가물을 그걸 잘 활용을 해서 내가 직업으로 해서 그걸 풀고 사시면 어떻게? 나는 돈을 벌어서 좋고 내 신가물을 풀어서 좋고, 그죠? 그런 거니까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이런 신가물을 잘 활용을 하시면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신가물이 있어서 내가 지금 되지도 않고 뭐도 안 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그럴 때는 혼자 고민하지는 마세요. 그래서 저희네가 있거든요. 오셔서 솔직하게 상담을 하시면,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오시면은 이게 신가물이 있다 해서 되게 무섭고 내가 죽는 줄 알아. 절대 그런 거 아니거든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내가 그런 신의 기운 신가물이 있기 때문에 도와주는 분들이 계시는 거야. 우리네가 흔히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신령님도 계시고 그 사람의 조상도 있고, 그래서 이 신가물을 대우를 하고 풀고 살아서 본인의 재수로 운으로 돌려서 받으시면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무 낙담하고 고민하지 마시고 이런 부분은 저희네한테 오셔가지고 잘 상담을 해서 풀어서 장점으로 잘 돌려서 살려서 생활하시면 굉장히 좋아요.